자, 안녕하세요. 샤넬마스터입니다. 오늘은 음, 지난 시간에 이어 오십 포인트 이하에 있는 긴각 쪽에 배치된 플러스 시스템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탄도님과 함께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오늘 이제 배우실 거는 이 다섯 번째 포인트, 위쪽이라고 하죠. 위에서부터 다섯 번째 포인트에 이제 밑에 있는 수구와 목적구, 그러니까 쓰리 쿠션 지점과 수구가 오십 포인트 밑에 있는 지점에서 사용하는 플러스 시스템을 배울 거예요.
네. 출발과 도착이 오십보다 밑에 있는,
그렇죠. 네. 자, 어, 저번 시간에 배우신 거에서 이제 뭐 육십에서 뭐 코너를 치면 코너 값이 영이기 때문에 육십으로 온다 해서 여기서도 일반적인 플러스 시스템을 사용하실 수가 있는데 더 내려가게 되면 이제 부정확해져요.
네.
이런 식으로. 자, 이런 식으로 내려가게 되면 출발이 칠십이 되고 도착이 칠십이 되고 이런 식으로 가정을 하게 되면 어려워져요.
네. 그렇죠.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맥시멈 플러스라고 해서 회전을 가장 많이 주고 치는 시스템을 한번 배워볼 겁니다.
맥시멈 회전을 이용한 플러스 시스템.
네. 자, 숫자는 이제 샤넬님이 또 적어주시겠죠.
네.
자, 수구수 먼저 설명드릴게요.
네.
수구수. 자, 내공에서 수구수는 코너 기준 이십오, 이십팔,
이십오, 어, 이십팔.
네, 삼십, 삼십이예요. 자, 여기서 좀 이상한데 이십오에서 한 칸만 삼이 차이 나고요.
네.
그 다음부터는 이씩 증가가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십, 이십오, 이십팔, 삼십, 삼십이.
이십팔, 삼십, 삼십이. 그리고 도착지, 이제 쓰리 쿠션 수는 첫 번째 포인트 십, 이십, 삼십.
십.
네, 이렇게 세 가지로 정리해 주시면 되고요.
네. 음.
자, 원 쿠션. 여기서 나오는 이제 원 쿠션은 반 포인트당 십입니다. 이십, 삼십. 네, 이렇게 이제 정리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반 포인트당 십씩.
자, 공식은 도착지를 먼저 구하셔야 되고요.
네.
쓰리 쿠션 지점이 구해지면 수구수 빼기 쓰리 쿠션 수는 원 쿠션이라는 답이 나옵니다.
음.
수구수 빼기 쓰리 쿠션 수는 원 쿠션. 네, 그래서 그렇게 한번 공식을 대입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이 시스템에 맞는 회전량을 찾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회전량. 빨간 공을 제가 쓰리 쿠션 포인트 십의 레일선상에 놨어요.
네.
도착 십의 레일선상에 놓고 내 공의 출발을 이십오, 이십팔, 삼십에서 출발을 시키겠습니다. 자, 그러면 삼십 빼기 십은 이십이죠.
그래서 이십이죠, 위치.
네, 저 원포인트가 이십이 되겠죠.
네.
자, 그래서 이 선상에 연결을 해놨는데, 이 시스템에서 이제 사용하는 회전, 회전은, 어, 시계에서 숫자 삼, 셋이죠.
네.
숫자 삼이 되는 지점을 치시면 되는데, 그 숫자 삼을 쳤을 때 이 공에 어떻게 근접을 하는지 한번 보실게요.
회전량 측정하는 방법입니다.
네, 제가 숫자 삼을 조준을 하고 쳤더니 이 제가 세워놨던 빨간 공이 걸리면서 맞게 됐죠.
음, 음, 네. 거의 뭐 레일, 아니, 프레임 포인트를 보고 들어가는 정도예요.
네. 그, 그런 듯한 느낌이죠. 그래서 이 시스템에 나와 있는 이 회전은 프레임 포인트 기준인데, 어, 계산을 프레임으로도 할 수 있고 레일로도 할 수 있어요.
음. 네.
저 같은 경우에는 지금, 지금과 같은 당점을 주고 칠 때는 프레임 포인트로 들어오는 걸 알고 있고, 이 공을 레일 포인트로 맞추고 싶으면 제가 지금 준 당점에서 팁 크기만큼 한 칸 위, 한 칸 위를 쳐줄 거예요.
네. 음, 네.
자, 그러면 다시 한번 쳐볼게요. 삼십에서 십을 빼서 이제 이십이란 지점을 한 칸 위를 주고 쳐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쳤더니 공이 이제 직접 맞는 형태가 됐죠. 그러면은 네, 이 회전을 주면 이제 레일 포인트로 진행이 된다는 거예요.
아까보다 조금 길게 갔죠?
그래서 계산하기 쉽게끔 이제 만들어주는 하나의 방법이니까, 어, 이것도 한번 회전량 테스트를 해보시고요.
음,
나는 레일 포인트로 치고 싶어, 계산하기가.
음, 음,
그러면은 지금 회전으로 치시면 돼요.
음, 네네네.
근데 나는 프레임 포인트가 보기 좋아 라고 하시면 그 전에 치셨던 회전량으로 치시면 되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본인이 직접 쳐보고 방금 같은 배치에서 프레임 포인트를 향해서 가는지 아니면 저 그 노란 공을 직접 맞는지에 따라 자신의 회전량을 가늠해 볼 수 있겠네요.
네. 그렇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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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이제 계산하기가 어떻게 나오느냐에 따라서 이제 이 회전량을 바꿔줘요. 저는 세 시, 그러니까 시계 방향, 시계에서 이제 숫자 삼을 칠 때는 프레임이고, 숫자 삼의 한 칸 위를 칠 때는 레일이에요.
음, 네네.
저는 그런 식으로 나눠 놓는데, 어, 지금 뭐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도 그런 식으로 나눠주시면 좀 더 편할 수 있습니다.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같은 아마추어들은 하나만 딱 정해서 거기에 맞게 치는 게 좀 더 효과적일 수 있겠습니다.
네. 뭐 계산하기 쉬운 거는 아무래도 레일이 쉬우실 수도 있어요. 네, 레일이.
아, 그렇죠.
왜냐면 거의 대부분이 이렇게 멀리 떨어져 있는 공을 보는 게 아니라 이렇게 근접된 공들을 보기 때문에 바로 내가 그냥 맞는 지점을 숫자화하는 게 편할 수 있, 있다는 얘기예요.
네네. 그렇죠. 아, 네, 네네.
자, 그래서 이제 이런 식으로 사용이 되는 거고, 그럼 예시를 들어서 몇 가지를 쳐보겠습니다.
어, 그 전에 질문이 하나.
네.
십을 치는데, 이십을 치는데, 십, 이십이죠?
이십을 쳤죠. 네. 예.
이게 Q선으로 맞추는 건가요?
어, 예, 그렇죠.
아니면,
Q 끝이 이십을 향하도록 쳐주셔야 됩니다.
음, Q가 이십을 향하도록.
Q 끝이. 네. 그, 이 시스템은 전에 배웠던 플러스보다 훨씬 더 스피드에 예민해요.
음,
아무래도 회전량이 많고, 회전량이 많다 보면은 커브와 스커드 현상이라는 게 일어나기 때문에 가장 좋은 스트로크의 스피드는 처음에 스커드 현상을 일어냈다가 커브 현상을 일으켜서 목적지에 닿는 정도의 속도가 가장 좋은 속도예요.
그렇죠. 음, 음.
근데 너무 세게 쳐서 스커트 현상만 일어나다가 도착을 해버리면 실제로는 왼쪽이 맞을 거고요.
그렇죠. 네.
너무 느려서 스커드 현상은 조금밖에 안 일어나고 커브 현상이 많이 일어난다면 더 안쪽으로 맞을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나에 맞는 스피드 조절을 해주시는 게 제일 중요합니다.
음,
자, 그래서 이제 이 공을 한번 계산을 해볼 건데, 자, 이 배치를 계산을 해보자면, 자, 레일 포인트로 한번 계산을 해볼게요. 이 공이 맞아야 될 위치가 여기에요.
네.
그러면 여기를 그냥 바로 숫자화를 해주시는 거예요. 십이 내지 삼 정도가 포인트가 되겠네요.
네.
자, 그러면 수구수 빼기 쓰리 쿠션 지점, 임의의 수, 제가 항상 말씀드리는 임의의 수. 자, 이십팔 먼저 시작해 볼게요.
네.
이십팔. 이십팔 빼기 십삼은
십, 십오가 되겠죠?
십오가 되겠죠. 그래서 제가 이십팔에서 이렇게 십오라는 지점을 큐대로 이렇게 연결을 했습니다. 네.
이 정도 되겠네요.
그랬더니 어, 카메라상 잘 보이실지도 모르겠지만 흰 공의 끝부분만 걸쳤어요.
네네.
이렇게 정면으로 걸쳐주면 좋은데, 근데 중요한 거는 이것도 이것도 맞긴 맞지만 느낌적으로 십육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예.
음,
십오라고 원쿠션을 설정해서 연결을 했더니 큐의 끝부분만 공에 걸렸어요. 그러면 십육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는데, 중요한 점은 뭐냐면, 자, 반 칸을 열 등분으로 나눴어요.
<laughs> 네.
여기서 십오와 십육을 정확하게 맞출 수 있는 거의 없을 거란 얘기예요.
그렇죠.
예, 그러니까 거의 비슷하지만 느낌적으로만 그렇게 가져가 주시면 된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저는 십육 같은 십오를 쳐보겠습니다.
네.
느낌적으로 십육 같은 십오.
네. 지금같이 이제 진행이 돼서 맞게끔 뭐,
아, 정확하게 칠 수가 있죠? 신기해. <laughs>
네, 그럼 샤넬님도 한번 일단은 회전량 테스트 먼저 해보겠습니다.
자, 그럼 자, 일단 저도 셋이 쓰리 팁을 주고 큐선으로 맞춰서
자, 지금 거의 바람직하게 아주 맞았습니다. 샤넬님 같은 경우는 지금 회전은 프레임으로 네, 회전량인 거고, 거기서 팁 크기만큼 한 칸만 올려주시면 이제 레일 포인트가 되실 거예요.
프레임 보고 들어와. 쓰리 팁에서 팁 하나 정도만.
그렇죠. 정말 뭐 교과서적이 치셨어요, 지금.
오, 제가 치고 놀랐습니다.
네.
오,
그러면 이제 이 뭐 한두 번 쳐서는 모르시겠지만 이렇게 정립이 되시고 나서 시스템을 공부하시는 게 좀 더 유리하실 거예요.
저의 음,
그러면 이제 예제를 한번 놔볼게요.
네,
자,
음,
이십팔에서 십칠 하면 십일.
음, 음,
제가 이제 당구를 저도 배운 사람이 있을 거 아니에요?
네,
저에게 당구를 가르쳐 주신 분이 항상 저한테 많이 해주셨던 말씀이 뭐 여러 가지가 있어요. 뭐 코너를 보내는 연습을 많이 해라. 뭐 어떤 연습을 많이 해라.
음,
근데 이런 연습을 많이 하라고 또 하신 게 뭐냐면, 내가 코너를 쳤을 때 가장 많은 회전으로 어디를 올 수 있나를 찾아야 된다고 생, 그 말씀을 많이 하셨어요.
맥시멈 회전값, 음,
네. 그러니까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회전, 수치화를 하자면 뭐 오 팁 이상 들어가는 회전.
음, 네네,
시스템상은 이십오에서 코너를 치면 이십오로 와야겠죠? 여기로.
그렇죠.
그쵸?
네,
그래서 여기서 여기를 가는 이제 회전량으로 치면 이 공이 맞는데, 자, 이 회전량으로 치면 이 공이 맞는데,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회전을 주고 쳐볼게요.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큰 회전.
지금 대략 삼십 정도로 들어왔죠.
네.
이게 이제 차이라는 거예요. 내가 가장 많이 줄 수 있는 회전은 이 시스템상에서 나와 있는 회전이 아니란 얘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름이 그냥 맥시멈 시스템이라고 해서, 맥시멈 플러스 시스템이라고 해서 내가 진짜 그냥 제일 많이 줘야지 라고 생각하고 치시면 짧아질 수 있다는 얘기고, 그리고 어, 내가 제일 많이 줬을 때 어느 정도 짧아진다는 거를 인지를 해 놓으셨다면, 저 같은 경우에 지금 오 정도가 더 짧아졌죠.
짧아질 수 있, 어, 네. 삼십 정도로 갔죠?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인지를 해 놓으셨다면 한계각이라는 거에 걸려 있어도 공을 사용을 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음,
그 뜻은, 자, 수구수 이십오, 이십팔, 삼십, 삼십이에서 코너를 치면 이렇게 있는 공이 맞아야죠.
그렇죠.
그쵸?
네.
여기 삼십이에서 코너를 치면.
네.
근데 뭐 굳이 표현을 하자면 똑같이 삼십이인데 좀 더 앞에 있어요. 그럼 이게 어, 삼십이가 넘어가니까 이거 공이 직접 맞겠네라고 생각이 들 수도 있잖아요.
그렇죠.
시스템상은.
네.
근데 내가 뽑아낼 수 있는 가장 큰 회전을 안다면 이런 공도 회전량을 제일 극대화시켜서 맞춰낼 수 있다는 그런 얘기가 될 수도 있습니다.
음,
그러니까 내가 줄 수 있는 가장 많은 회전을 체크해 주시는 것도 좋고, 그리고 이 시스템에 맞는 회전량을 정립해 놓으시는 것도 좋다는 그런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음, 음.
샤넬님이 이 시스템을 이해를 하셨는지 한번 이제 뭐 공을 배치를 하나 테스트를 한번 해볼게요.
그렇죠. 테스트. 좋습니다.
순서는 무조건 쓰리 쿠션 지점 확인,
이십 한 칠, 이십칠,
그 다음에 수구수 빼기 쓰리 쿠션 수.
쓰리 쿠션, 수구수 이십, 이십오, 이십팔 빼기 일, 일인데 이렇게 하면 이십칠, 거의 코너 포인트입니다.
칠은
음,
지금같이 사용해 주실 수 있고,
제가 한 가지 또 다른, 음, 궁금증을 일으킬 수 있을 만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자, 지금까지는 이제 오 포인트 미만의 장쿠션 기준으로 쭉 설명을 했는데, 만약에 수구가 이렇게 단쿠션 출발이 된다면 이런 것도 시스템 적용을 할 수 있을까요?
네. 네. 어, 제가 뭐 이런 부분을 좀 공부 아닌 공부 같은 걸 하는 걸 좋아해서 쳐봤죠. 쳐봤더니 부정확해요.
음,
예, 그 뜻이 뭐냐면 이거를, 이거를 수치화를 다 하려면 원래 수치화하는 방법은 연장선을 해야 돼요.
네네.
다 테이블 뒤쪽으로.
아, 포인트가 여기 있다고 생각을 하고,
네. 예. 네, 여기서 보이면 안 보이실 테니까 예, 이쪽에서 설명을 드릴게요. 지금 샤넬님이 의문점을 드시는 게 이 장쿠션에서 출발하는 거는 이제 수치화가 되기 때문에 이제 되는데, 이 출발각이 이제 이쪽으로 넘어가면 안 되냐, 뭐 이런 식의 질문이시잖아요.
그렇죠. 네네. 네.
저도 이거를 해봤는데 실제로 이거는 뭐 하나하나 코너를 쳤을 때 떨어지는 포인트를 잡아 놓으셔도 되는데 그거는 너무 어려워요, 기억하기가.
네. 음,
그래서 이렇게 뭐 그런 한글이나 뭐 엑셀 같은 그런 프로그램 있잖아요.
네.
그런 프로그램으로 테이블 크기만큼 제가 연장을 시켜서 코너 값을 재봤어요.
예, 예. 음,
그랬더니 여기서 한 포인트를 연장을 시켜서 여기서 바라보는 코너와
네.
두 포인트를 연장을 시켜서 여기서 바라보는 코너와 이런 걸 재봤더니 수치화가 뭐 여기 뭐 이가 이 포인트 되는 지점, 여기 뭐 칠 포인트 되는 지점, 뭐 십일 포인트 되는 지점, 이런 식으로 연결이 돼요.
음, 네네. 어, 딱딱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는군요.
그렇죠. 딱딱 이렇게 떨어지지가 않고 좀 뒤죽박죽이라는 느낌이 들 정도로.
음, 네네네.
그러니까 그 뜻은 굉장히 부정확하다는 얘기로 또 해석해 주셔도 되고.
음, 수치화해서 정립하기도 힘들고.
그렇죠. 수구수가 이십오, 이십팔, 삼십, 삼십이에요.
네.
이십팔서부터는 이씩 증가를 하는데 여기서 여기만 삼이에요, 차이가.
네.
그 뜻은 모르지만 밑으로 내려가면 숫자가 어떻게 더 달라질지 모른다는 얘기예요.
뭐, 그렇죠. 뭐, 사가 될 수도 있고, 뭐, 음,
그렇죠? 예, 사가 될 수도 있고 뭐 육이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결국에는 부정확하다.
음,
그리고 뭐 또 한 가지 보태자면 넘어가면 다른 게 칠 게 생길 수가 있어요.
아, 그러, 그러네요.
예. 예, 다른 배치가 생길 수가 있어요.
출발이 장쿠션이 되면, 뭐, 더블 레일을 칠 수도 있고, 음, 그러네요.
네. 그렇죠. 더블 레일이 가능할 수도 있고, 뭐, 더 넘어가면 파이브 핸드가 가능할 수도 있고 하니까, 뭐, 그런 점은 좋은 궁금증이셨어요.
네네네. 음, 음.
예.
<laughs> 그래서 요 쓰리 팁을, 쓰리 팁 회전을 이용한 이 플러스 시스템은, 어, 오 포인트 아래로 장쿠션상에서 출발과 도착이 이루어질 때 사용하시는 것이 가장 좋겠네요.
네. 많이 나오기 때문에 부탁이지만 자세히 봐주시고 연습을 해보신다면 큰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음, 음. 자, 이번 시간에는, 아, 탄도님과 쓰리 팁을 이용한 플러스 시스템을 알아봤습니다. 자, 오늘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 자, 오늘 탄도님 수고 많으셨습니다.
예, 감사합니다.